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아리스토텔레스가 한 말입니다. 우린 혼자만 살면 너무 외로워요. 그래서 모입니다. 사회 집단은 그래서 만들어지죠. 가족, 학교, 회사, 동호회, 노동조합, 시민단체, 종친회, 팬클럽, 동문회, 정당까지 세 명의 사회학자들이 각자의 기준으로 사회 집단을 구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여자 타임. 첫 번째 사회학자 섬너입니다. 섬너는 사회 집단을 소속감을 기준으로 내 집단과 외 집단으로 나눴습니다. 내 집단은 우리 집단이라고도 합니다. 우리라는 단어가 붙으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 내가 실제로 속해 있는 소속 집단이어야 한다. 두 번째, 내집단 의식, 즉 강한 소속감, 일체감, 공동체 의식, 애착심 등을 가져야 한다. 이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지 못하면 내 집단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 네이버 카페 목록 한번 켜보시죠. 보다 보면 내가 이런 데도 가입했었나 싶은 카페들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옛날에 가입했다가 까먹은 카페처럼 집단에 소속은 돼 있지만 소속돼 있다는 소속감은 전혀 없다? 이런 건 내 집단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지. 소속돼 있으면서 내 집단 의식도 가져야 내 집단이라고 볼 수 있다. 기억해두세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내 집단을 통해 자아 정체성을 형성하고 사회생활의 행동 기준을 습득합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나는 학생이다 라고 생각하는 자아 정체성과 학생은 공부를 해야 한다는 역할을 배우는 것처럼요. 물론 그 역할을 잘 수행하지는 못합니다. 보통은 내 집단이 준거 집단이 될 때가 많습니다. 준거 집단이 뭐냐? 개인이 자기 행위나 규범의 기준으로 삼는 집단. 현실에서는 보통 선망하는 집단, 되고 싶어하는 직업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대부분의 학생들에게 준거 집단은 바로 이곳이겠죠. 다시 원래 얘기로 들어가서 내 집단의 소속감을 느끼면서 살다 보면 그 집단이 나의 준거 집단이 될 확률이 높을 겁니다. 원래 오래 보다 보면 정 들잖아요. 하지만 내 집단과 준거 집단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분명 있다는 사실. 과거 강남에서 재수를 하던 제 모습으로 돌아가 봅시다. 준거 집단은 서울대인데 현실에서 나의 내 집단은 재수학원이었죠. 지금 나의 내 집단인 재수학원이 싫지만 어쨌든 이 학원은 나의 내 집단이죠. 이렇게 내 집단과 준거 집단이 일치하지 않는 상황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사실은 개그맨이 되고 싶은데 공무원을 하고 있다든지 가수를 하고 싶은데 현실은 군인이라든지 하는 경우도 내 집단과 준거 집단이 일치하지 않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외집단은 내 집단과 반대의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외집단은 그들 집단이라고 부르며 내 집단과 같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해야 되죠. 첫 번째, 내가 속한 집단이 아니어야 된다. 즉 소속 집단이 아니다. 두 번째, 그 집단에 대해 내가 이질감, 배타적 감정, 경쟁의식 혹은 적대감 등을 가져야 한다. 거리감을 느끼는 내가 속하지 않은 집단, 이게 바로 외집단입니다. 여자 타임. 이천이십 년 카타르 월드컵 조별 예선이 끝난 상황, 십육 강에서 두 나라가 만나게 됩니다. 바로 대한민국과 일본. 와, 난리 나겠죠? 피 튀길 각 나오죠?
한국 사람들 다 같이 광화문 광장에 모입니다. 어제까지 서로 물고 뜯던 사람들이 하나가 돼서 대한민국 외치기 바빠요. 이런 현상은 일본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니폰, 니폰 하고 엄청 외쳐대겠죠. 이렇게 일본이라는 외집단과의 갈등은 한국인들의 한국에 대한 내집단 의식을 훨씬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현상 때문에 독재자들이 국민의 저항에 부딪혔을 때 전쟁 등 외국과의 갈등을 일으켜 국민들을 단결시키고 위기를 탈출하는 전략이 역사 속에서 자주 나타나기도 하죠. 두 번째 사회학자 쿨리. 쿨리는 사회 집단을 접촉 방식, 즉 만나는 방식에 따라 일 차 집단과 이 차 집단으로 나눴습니다. 일 차 집단은 한마디로 친한 집단입니다. 친한 사람들끼리는 서로 잘 알고 얼굴을 마주보면서 격식 없이 대화를 나누죠. 이를 직접적, 전인격적, 대면적, 포괄적 접촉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로 가족, 또래 집단, 이웃집 사이가 이런 관계죠. 이 차 집단은 한마디로 안 친한 집단이에요. 안 친하면 어떻게 되죠? 서로 잘 모릅니다. 얼굴 자주 안 보죠. 격식 차리고 대화를 나누고 일 때문에 만나는 사이, 이를 간접적, 형식적, 사무적, 과업지향적, 그리고 수단적인 관계다, 이렇게 표현해요. 주로 회사, 학교, 시민단체 같은 집단이 이 차 집단에 해당됩니다. 세 번째 사회학자 퇴니스. 퇴니스는 사회 집단을 결합 의지에 따라 공동사회와 이익사회로 나눴습니다. 공동사회는 본질 의지에 의해 만들어진 집단이에요. 본질 의지는 누구나 본능적으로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서 상호작용하고 대화하고 사랑하려는 의지입니다. 그래서 공동사회는 우리 인간의 본성에 의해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집단이라고 볼 수 있죠. 굳이 목적이 있어서 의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는 겁니다. 부모님이 사랑하다 보니 만들어진 가족, 옆집에 살다 보니 친해진 친구 등이 뭉친 또래 집단 등이 공동사회에 해당됩니다. 이런 공동사회는 보통 일 차 집단이기도 합니다. 다른 목적 없이 만들어지다 보니 애정을 가지고 친하게 지내게 되는 거지. 이익사회는 반대로 선택의지에 의해 만들어진 집단입니다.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집단이죠. 얘네는 항상 어떤 목표를 위해 인위적으로 만들어집니다. 돈을 벌기 위한 회사, 교육을 하기 위한 학교, 취미를 즐기고 친목을 쌓기 위한 동호회 등이 이 이익사회에 해당됩니다. 아까 공동사회가 일 차 집단이었는데 그럼 이익사회는 모두 이 차 집단일까요? 그건 아니죠. 동호회나 동창회처럼 기본적으로 회원들이 친목을 목적으로 하고 서로 간의 애정을 가지고 친하게 지내는 집단들도 있잖아요. 이익사회면서 일 차 집단의 특징도 가지고 있는 집단들이 존재하는 거죠. 정리합니다. 사회 집단을 총 세 명의 사회학자가 각자의 기준으로 정리했습니다. 섬너는 소속 여부와 소속감을 기준으로 내집단과 외집단을 구분. 내집단은 소속해 있으면서 소속감을 느껴야 한다. 외집단은 소속되지 않으면서 이질감을 느껴야 한다. 쿨리는 접촉 방식에 따라 일 차 집단과 이 차 집단을 구분. 일 차 집단은 친한 집단, 이 차 집단은 일로 만난 사이. 퇴니스는 결합의지, 즉 만들어진 이유로 공동사회와 이익사회를 구분. 공동사회는 본질의지에 의해 자연스럽게, 이익사회는 선택의지에 의해 인위적으로 만들어졌다. 오늘은 사회 집단의 구분 기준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은 내일 더 똑똑해질 겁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해요.